안녕하세요. 화장하는 곳에서 나와 레 근처 사원들을 가보려고 하는데요. 나가는 길에도 TogdanRinpoche를 추모하는 연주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기도를 올린 스님들에게 예의를 갖추면서 진행됩니다. 그분의 영혼이 편히 쉬시길 기도합니다. 라다크 레 근방에 사원들이 있어서 이제 레에서 나온 김에 조금 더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도착한 사원은 쉐이 모네스트리인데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나가지고 비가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나가지도 못하고 잠시 멍하니 차 안에 있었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너무 예뻐서 여기는 비가 오는데 저기 설산은 반짝반짝거리고 있어요.
여기는
잠깐 보시죠.
이곳은 레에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인더스 계곡 상류에 있습니다. 비가 와서 입구에서 정 예뻤습니다. 풍경이, 풍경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더라고요.
와, 비 온다.
비가 너무 와서 못 내리고 다음 곰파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How much? Hundred?
예, 왜? 네, 샀습니다.
얘 강아지랑 같이 가고 있어요. Go! 비를 완전 쫄딱 다 맞고 있는데? 야, 너도 우니? 진짜? 어. 와!
강아지는 비를 피하러 건물 안으로 들어갔고요. 저는 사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오.
이 사원은 라다크 근방 사원 중에서 가장 큰 곳입니다.
Excuse me. 아이고.
와, 경치는 좋네요. 좀 전까지 좋았던 날씨가 이렇게 비가 오다니 아, 정말 신기합니다. 그래도 방문한 사람들은 많습니다. 다시 올라가 봅니다. 이 곰파는 십이 층짜리 건물로 사리탑, 조각상, 탕카, 벽화, 검 등 많은 불교 미술품들이 있다고 합니다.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원에 들어갈 땐 신발을 벗어야 해서 그런지 미리 맨발로 다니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여기는
저도 수도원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십오 미터 높이의 불상인데요. 약 이 층 크기라고 합니다. 이는 미륵불 사원 중 가장 큰 것이라고 하네요. 천구백칠십 년대 십사 대 달라이라마가 이 곰파를 방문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건립된 미륵이라고 합니다.
나와서 또 다른 곳으로 갔는데요. 곳곳에는 불교 미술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볼거리가 정말 많았습니다. 위치한 곳도 높지만 십이 층의 높이답게 아름다운 전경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ये पहाड़ों की बारिश है, पहाड़ों की बारिश देखो नहीं कहीं तुम देखो मैं देखूं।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야. Can I go? Can I go? No? 네, 여기 안 된대.
हाँ
진짜 계시는 거야?
집회장도 있었는데요. 부처상도 있고 달라이라마와 마라 수장을 위한 좌석도 있었습니다.
라다크, 라다크 곰파들은 축제들을 여는 것 같은데요. 여기 틱세이에서는 구월쯤 열린다고 하는데 어떤 축제인지 궁금하네요. 또 와보고 싶습니다. 입구부터 곳곳에 마니차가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마니차는 주로 티베트 불교에서 사용되는 불교 도구로 원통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경전이 새겨져 있고요. 글을 못 읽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한 번씩 돌릴 때마다 경전을 읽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내려오는 풍경도 참 좋네요. 들어올 땐 몰랐는데 입구 앞쪽에도 마니차가 있습니다. 마니차를 한번 돌릴 때마다 공덕이 쌓인다고 합니다.
마니차를 돌리던 분이 이것저것 물어보셔서 잠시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다음은 아름답기로 유명한 곰파 중에 곰파라는 헤미스 곰파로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없어.